맞습니까? 어? 반복됐지. 반복됐으면 중요하다는 얘기. 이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이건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한번 우선 빈칸 가봅시다. 어, 우선 빈칸 가보재. 안 나오면 어떡하지? 안 나오면 또 더 보면 되지. 자, thus 그래서요. 만약에 한 사람이 어, delineates 밑에 묘사하다라고 나왔어. 묘사를 하려고 해. 이건 be to용법이라고 해서 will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랬지? 만약에 이 사람이 이거 하려고 한다면 정도가 됩니다. 어, the structure of a place or region. 어떤 지역이나 장소의 구조를 묘사하려고 한다면, 이걸 다시 표현하면 뭐가 되는 거야? 장소의 개념에 대해서 말하려고 한다면 똑같은 얘기가 되겠지. 그렇다면요. What is required? 필요한 것, 요구되어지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Exhibit, 보여줘야 된대요. 구조를, 장소의 구조를 보여줘야 하는데 전체적으로서 보여줘야 된답니다. Whole이 이제 전체란 뜻이 되고요. As, 뭐 때문에 정도가 또 될 수 있겠지. 왜냐하면 그 장소라는 것은 구성이 되기 때문에 뭘 통해서 구성이 된다. 결국 우리가 아까 여기 어, 해놨던 거 집어넣으면 그래도 말 되는 것 같잖아. 그죠? 어떤 아까 요소들과의 관계라고 했었지. 요소들, 그 안에 있는 요소들의 관계, 상호 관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혹은 뭐 거주, 이야기 이런 것도 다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이 장소가 구성이 되기 때문이다. 우선 넣었을 때 어, 이질감은 없잖아요. 우선 말은 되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걸 가지고 찾으려고 해보는 거지. 일 번 그 사회 구성원의 멤버들의 independence는 독립이란 얘기죠. 독립과 서로 상호 관계는 정반대 개념인 거 알겠지? 그지? 서로 의존해야지 관계가 있는 거잖아. 정반대 개념이야. 이번에 요소들의 효과나 영향이고요. 장소 바깥에서의 아니죠. 장소 내에서의 요소들의 관계. 이걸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삼 번에 interplay 뭔가 좀 느낌이 오잖아. 그지? 역시나 상호작용이란 뜻입니다. inter는 다 서로를 나타내는 말이니까 다양한 요소들, 그 안에서의 장소 내에서의 다양한 요소들의 상호작용. 찾던 거랑 제일 비슷하다라는 거 느껴지죠. 어? 괜찮은데? 이게 답이면 좋겠다. 이렇게 마음이 들잖아요. 근데 인터랙션도 나왔네? 한 번 더 상호작용이 나왔고 넓은 범위의 geological 보는 순간 지리적인 특징들. 어, 지리랑 관련된 얘기는 아니었으니까요.
누가 사느냐, 어, 어떤 이야기가 있느냐, 이게 이제 그 요소들의 관계라 볼 수 있겠지. 요거 또 나왔다. Interrelation. 이런 것들이 이제 보기를 어렵게 만든 요소. 지역의 상호 관계고요. 어, reshaping the cultural landscape. 문화적인 풍경을 재형성하는, 문화적인 것을 재구성하는 어떤 지역들의 상호 관계. 지역끼리 관계가 있다는 얘기는 아니었죠. 그지? 그 안에 요소가 관계가 있다는 얘기니까 여기서도 한번 나가는 거고 문화적인 언급도 없었습니다. 한 번 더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오케이. 집에 가서 한번 읽어봐봐. 아마 내가 예상하건대 이 중간 내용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를 가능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숙제. 그 뒤에 붙여놨는데, 자, 똑같이 빈칸이 다 아랫부분에 위치한 빈칸 유형만 넣어놨고요. 총 문제수는 열두 문제니까 한번 풀어보는데, 자, 중요한 거 이겁니다. 어, 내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에 풀 때는 그냥 푸세요. 단어 몰라도 찾지 말고 최대한 어, 여기서 한번 끊어서 이게 주제겠네? 찾고 한번 자꾸 정답 내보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웠다 싶은 거 별표 쳐 있을 거잖아. 그런 거는 단어 찾아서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정말 정말 부탁하는데 이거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거야? 아니지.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너희들한테 익숙해져야 되는 거잖아. 어, 그걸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감을 익히기 위한 거니까. 꼭 차근차근 시간 내서 정성스럽게 풀어올 수 있겠지. 오케이?
네.
아, 오케이. 수고했습니다.